자, 우리 방정식은 그냥 계산해서 막 답이 나올 때도 있어. 근데 식을 잘 세울 수 있어야 돼. 식을 못 세우면서 답을 구하는 건 안 돼. 네. 식 잘 세울 거야. 우리 이 점짜리 슛, 삼 점짜리 슛 열두 개 넣었다고 했어. 근데 누구 구할 거냐면 삼 점짜리 슛이 몇 개냐고 물었으니까 우리는 삼 점짜리 슛을 X개라고 정리할 거야. X. 자, 그럼 이 점짜리 슛은?
십이.
그렇지, 십이 빼기 X. 근데 우리가 계산해야 될 거는 뭐냐면 득점을 계산할 거야. 몇 득점이냐면 이십구 득점이야. 그렇지. 그러면 이 점짜리인 게 몇 개?
십이 마이너스
그렇지. 요거. 그래야지 내가 개수 곱하기 점수 해야지 총 득점이 나오겠지. 여기다가 삼 점짜리는 그렇지 X개 했더니 총 점수가 그렇지 이십구 점. 이렇게 정리해서 이제 요거 분배 풀어가지고 계산하시면 X값 나오겠지. 이렇게 계산해서 쌤이 십까지만 정리할게. 계산은 친구들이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계산해가지고 마무리하세요. 자, 다 된 친구들은 계산. 계산 다 해가지고 저기 친구 잠깐 이름이 뭐더라? 자, 다시 외워야지 쌤이.
강민주.
아, 민주.
임라임이요.
아, 라임이. 민주, 라임이.
이시향이요.
어, 시현? 어, 시현이? 어, 도, 어, 도빈이, 소은이, 어.
도비요. 도비가 제일 도비로 외우시면 돼요.
그러니까 도빈이, 소은이, 친구는?
정선영.
정서연?
선영.
아, 선영이, 선영, 민주, 라임이, 시연이. 오케이, 시연이 계산 다 했어?
네.
어. X값 얼마 나왔지?
오요.
오케이. 자, 다섯 개 나와야 돼. 오케이, 다음 거 문제. 자, 답 맞았는지 확인해봐. 자, 개 다리 수 계산할 거냐? 개 다리 몇 개야?
네 개.
네 개. 자, 닭은 다리가 몇 개냐면?
두 개.
두 개. 자, 근데 총 열다섯 마리인데 누구를 구하라고 했냐면 닭이 몇 마리인지 정리하랬어. 그래서 우리는 닭 X마리. 자, 그러면 누구야? 개는 몇 마리?
십오 마이너스
그렇지, 십오 마이너스 X. 자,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우리 다리 계산할 건데 식이 뭐가 틀렸는지 확인해봐. 자, 개 다리는 네 개. 근데 몇 마리였어?
십오 마이너스.
그렇지. 자, 이렇게 꼭 괄호 해줘야 돼. 그래야 그래도 분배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닭은 그렇지. 다리가 두 개니까 이 엑스 했더니 총 다리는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식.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분배 풀 거야? 그럼 얼마지?
육십 마 사 엑스.
그렇지. 육십 마이너스 사 엑스 뒤에 이 엑스 했더니 사십육. 자, 요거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근데 요거 이쪽으로 넘길게.
마이
자, 마이너스 육십 들어갔어. 그래서 마이너스 십사. 응. x는 얼마? 오케이, 이렇게 나오겠네. 이렇게 해서 네, 일곱 마리 정리하시고 또 밑에 거 구백구십. 그렇지. 계산만 하면 돼. 식 제대로 세웠어? 도빈이? 안 돼. 식 다시 세워야 돼. 응? 식을 다시 세워야 돼. 어떻게 답이 그냥 금방 그렇게 나와버렸어. 근데 식이 틀렸는데 답이. 어? 자, 식 뭐가 틀렸는지 보자. 자, 스님이 백 명이 있어. 만두는 백 개가 있는데, 자, 스님이 백 명 있는데 스님 중에서 큰 스님이 있고 작은 스님이 있어. 자, 누구 구하랬냐면 작은 스님이 모두 몇 명이냐 물었으니까 우리는 작은 스님, 스님을 몇 명? X명이라고 할 거야. 그럼 큰 스님은?
백 마이스.
그렇지. 백 마이너스 X명. 전체 백 명이라고 했으니까. 스님이 백 명이니까. 자, 요렇게 정리를 했어. 큰 스님, 작은 스님. 자, 그런데 큰 스님은 이제 많이 수련도 많이 하고 이래서 더 많이 주, 먹을 걸 드리나 봐. 한 사람당 몇 개씩 주기로 했어? 그렇지. 한 명당 큰 스님은 세 개씩 주기로 했어. 그럼 우리 식 세울 때, 자, 큰 스님은 한 명당 몇 개씩? 세 개씩. 그러니까 세 개씩. 큰 스님의 인원수는 백 빼기 X명인데 한 사람당 세 개씩 먹기로 했어. 요렇게. 한 사람당 세 개씩 먹기로 했어. 백 빼기 X명이 한 사람당 세 개씩. 그 다음에 작은 스님은 세 명이 한 개를 나눠 먹을 거래. 그럼 그렇지. 한 사람이 먹게 되는 양은 삼분의 일이 되겠지. 그러면 한 사람이 먹게 되는 건 삼분의 일인데 총 몇 명이야? X명 곱해줘야겠지. 그랬더니 총 만두 몇 개 먹었어? 백 개 먹었어. 백 개의 만두를 스님들이 큰 스님, 작은 스님이 나눠 먹은 거야. 되셨죠? 자, 식은 요렇게. 그럼 이거 이제 전개하셔야겠죠? 전개해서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쌤이 풀이 과정은 안 해. 식, 식만 우선 정리했어요. 요거는 덜 된 친구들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 된 사람들은 구백구십이 번 넘어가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소은아 정리 다 했어? 얼마 나왔어? X값 얼마?
아직 안 나와.
아직 안 나왔어. 오케이, 계산해보세요. 정리하셨고 식만 세우면 되는데, 자, 식 어떻게 세웠는지 요거는 조금 그래도 복잡하진 않아서 같이 해도 될 것 같아. 자, 형 동생 길이가 육 미터인 끈을 형 동생이 나눠 가졌어. 자, 누가 형이 가진 거는 동생이 가진 것보다 두 배보다 이만큼이 짧대. 자, 그럼 먼저 형과 동생이 끈을 나눠 가질 건데, 자, 형, 동생. 자, 누구 구할 거야? 형이 가진 끈의 길이를 구할 거잖아, 그치? 자, 그럼 형은 엑스 미터. 자, 동생은 몇 미터?
이
동생은 몇 미터 가져야 돼?
육 마이너스.
그렇지. 전체 둘이 육 미터를 두 사람이 나눠 갖기로 했는데 얼마 얼마 나눠 갖는지 모르잖아. 한 사람이 엑스 미터면 다른 사람은 전체 길이에서 형이 간 길이를 빼줘야 되겠지. 자, 형과 동생이 나눠 가진 길이는 이렇게 됐어. 근데 그거의 특징이 어떻게 나왔냐면 옆에 뭐라고 나왔냐면 형이 가진 길이는 동생이 가진 길이보다 동생이 가진 길이의 두 배. 두 배보다 이분의 삼 미터 짧대. 짧으면 어떻게 해줘야 돼? 빼줘야지. 이분의 삼만큼 요게. 말로 쓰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요걸 식으로 정리할 거야. 자, 형, 형 길이가 뭐야? 이거지? 형 자리에다가 이거 넣을 거고, 동생 자리에다가 이거 넣을 거야. 자, 형이 가진 길이는 동생이 가진 거의 두 배. 동생은 육 빼기 x 길이 가졌어. 여기서 이분의 삼만큼 짧다 라고 식이 나왔어. 이렇게. 그럼 이거 이제 정리하시면 되겠죠? 이거 뭐 분배하시고 이렇게. 그쵸? 계산하시면 음, 답이 나올 거야. 자,
근데 식을 그렇게 안 썼는데
음, 어떻게 썼어 그러면?
형 더하기 동생은 육이라고 이렇게 쓰고 시작했는데
음, 음, 음?
그럼 하면 되죠.
이게 똑같긴 한데
뭐라고요? 음,
똑같, 똑같. 그 숫자 상관없죠? 나도 그렇게 써. 똑같으면 똑같은 거지.
음. 아, 형하고 동생. 어, 어, 괜찮아. 그렇게 써도 되지. 그렇지. 어, 어, 써도 되지. 음.
자, 계산하시면 돼. 그렇지. 그 다음에 그러면 동생이 가진 걸 X라고 해야 되잖아, 식을.
네.
그쵸? 네, 그렇게 식을 세우면, 네. 근데 이제 형을 X로 하면은 식이 이제 저렇게 나와야 되니까 쌤 구하고자 하는 걸 X로 놓고 식 정리한 거야. 오케이. 나머지 밑에 구백구십삼 번 정리해볼게. 음, 소은이는 계산해서 답 써놓고. 계산해서 몇 번 나왔는지 소은이 얘기해줘. 해놓고 요거 같이 보자. 오케이. 잘했어. 자, 구백구십삼 번 문제는 영수증에 나와 있는 거 기억나는 대로 지금 적은 거래. 자, 그러면 가격 있고 개수 있고 수량은 개수를 말해. 자, 가격 있고 개수가 있으면 요거 두 개 곱해서 금액이 나오는 거야. 그치? 음, 기존에 지금 삼천육백 원 나왔으면은 과자 구백 원짜리 과자 몇 개 산 거야?
네 개.
네 개,
몇 개? 네 개. 자, 네 개 샀어. 근데 총 몇 개 사야 돼?
열여덟,
열여덟 개를 사야 돼. 그러면은 얘네 두 개 합쳐서 열네 개 사야 되겠지? 누구 구할 거야? 빵의 개수 구할 거야, 빵. 자, 그럼 빵을 X개라고 할게. 자, 전체 열여덟 개 사야 되니까 네 개 과자 산 거 빼고 열네 개에서 자, 이렇게 계산해야 전체 열여덟 개 나오겠지? 요거 네 개 빼고 얘가 X개면 열네 개에서 위에 X개 빼서 자, 가격을 계산할 거야. 그러면 가격 칠백 원짜리 빵을 X개 먹었으니까 총 금액은 얼마?
칠백 엑스.
그렇지. 여기다 이렇게 식을 쓰는 거야. 팔백 원짜리 십사 빼기 X만큼 정리했으니까 식을 십사 빼기 X 이렇게 정리할 거야. 그럼 여기 총 금액 얼마 나와야 돼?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했더니 이게 나와야 된다는 거야.
만 삼백 원, 만 삼백 원.
그치? 그러면 식 세우면 칠백 엑스랑 누구? 팔백 원짜리 십사 빼기 X개 더하기 사실은 삼천육백 원까지 했더니 만 삼천구백 원이 나왔어. 그럼 친구들은 요거 빼고 했죠? 네. 요거 요거 삼천육백 원 뒤에 빼니까 얼마 나와?
만 삼백.
그렇지. 만 삼백 원 이렇게 식을 적었어. 뒤에 거 먼저 빼고 그 다음에 계산할 거 분배 바로 하지 마시고 쌤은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공을 두 개씩 다 빼. 공 두 개씩을 다 빼. 이렇게. 괄호 안에는 손 안 건드리는 겁니다. 공 두 개를 먼저 다 빼요.
그럼 뭐예요?
칠 엑스.
칠 엑스. 그 다음에 팔은 이제 분배 이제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공을 두 개씩 먼저 빼. 숫자가 기니까. 그러면 이러면 조금 더 계산하기가 편하잖아. 그치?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분배하셔가지고 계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계산. 음, 시연이 다 했지?
저 삼십육도 어려운 십육이라 썼어요.
십팔 빼기 사를
어? 아, 팔 빼기 사를, 아, 그러네. 십육이라고 썼네. 십사라고 썼어야 되는데. 그래서 답이 안 나왔구나, 시연이. 어, 그러네. 오케이. 네. 어, 그래서 개수, 빵 개수 X값 구하면 돼. 그럴지 몰랐어? 자, 어. 자, 나이 몇 배가 되냐고 그랬는데 해는 언제냐 물었어. 자, 나이가, 아버지 나이가 아들 나이의 세 배가 되는 때가 언제냐. 그러니까 몇 년 후냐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자, 그럼 몇 년 후, 몇 년 후, 그거를 뭐라고 할까? 우리가 X 좀 욕 같긴 하지만, 자, X년 후라고 정리할게. 자, 그러면 이때 몇 년 후에 아버지 나이는 어떻게 돼?
사십이 플러스 X.
아버지는, 그렇지, 일 년이 지나면 한 살 더, 나이가 한 살 더 드시죠? 이 년이 지나면 두 살이 더 먹는 것처럼. 그러면 X년이 지났으니까 아버지 나이는 이렇게 되겠지? 아들 나이는 똑같이, 아들이 지금 현재 몇 살이야?
열두 살.
열두 살. 그럼 똑같이 아들도 몇 년 뒤에는 X살 나이를 더 먹게 될 거야. 그런데 아버지 나이가 아들 나이의 몇 배가 된다고?
세 배가 되네요.
세 배가 된대. 그러니까 식은 아버지 나이는, 아버지 나이는 아들 나이에, 아들이 이거야, 나이가. 아들 나이의 몇 배?
세 배.
세 배. 바로 해줘야 돼. 어, 나중에 분배해야 되니까. 오케이, 요렇게 식 정리하셔가지고 계산해서 답 정리해서 시연이 몇 번 나왔는지 얘기해 주세요. 자, 구백구십오 번. 오케이.
구육천.
저 이거.
맞아요?
식 잘 세우셨죠?
선생님 맞아요.
음, 오케이. 선영이도 했어? 음. 음, 식이 뭐가 틀렸나 보다. 누구를 X라고 했어? 아, 몇 년 전.
선생님
음.
맞
음, 계산 틀렸다. 그렇지, 곱하기가 틀렸네. 식은 맞았어. 그러니까 줄어들어야겠지. 세하의 나이는 몇 년 전에? 자, 몇 년 전. 자, 그럼 당연히 몇 년 전이겠어? 자, X년 전이겠지. 세하의 나이는 몇 살? 십사 빼기, 어, 몇 년 전이니까. 네. 삼촌 나이는?
사십일 와이.
네, 사십일 마이너스 삼촌도 몇 년 전에는 몇 살? 삼 년 전이면 세 살, 오 년 전이면 다섯 살 전이었겠지. 자, 이렇게 해서 몇 배가 돼야 된다고? 네 배 돼야 된다고? 그러면 누구? 삼촌 나이가 세하 나이의 네 배니까 세하 나이가 이거의 네 배, 이렇게 숫자가 돼야 되겠지. 자, 분배해서 정리해서 풀면 요 계산이 또 식은 잘 세웠는데 계산이 틀리니까 조심해. 곱하기 틀릴 때 얼마?
오십육.
오십육. 분배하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X값 구했더니 얼마 나왔어? 그래서 얼마 나오지? 몇 년? 오 년. 자, 오 년 전 이렇게 나와야 돼. 오케이.
사십일 년.
오 년 전. 자, 구백구십육 번. 이것도 똑같은 문제네. 표에다가 잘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올해 아버지 나이는 지훈이의 나이의 아홉 배래. 사실 아홉 배 되기가 쉽지가 않아. 어. 그래서 지훈이 나이에 올해가 지, 요거 올해야 올해. 올해가 지훈이 나이의 아홉 배가 돼야 돼, 아버지가. 자, 그럼 지훈이 나이 올해. 올해에 지훈이 나이를 X라고 하면 아버지는 뭐라고 해야 돼? 구 엑스 아홉 배니까. 자, 그럼 십이 년 후가 됐어. 그러면은 지훈이는 당연히 열두 살을 더 먹었겠지. 아버지도 마찬가지야.
자, 이렇게 됐어. 그럼 십이 년 후에 몇 배가 된다고? 지훈이 나이에 세 배가 된대. 그럼 아버지, 이제 식을 니네가 이렇게 세울 거야. 아버지 나이는 지훈이 나이에 지훈이, 요게 지훈이 나이인데 지훈이 나이에 세 배가 된다. 근데 식이 이제 분배해서 풀면 뭐가 틀렸는지 이제 라임이 확인해 보면 되겠지. 식 빈칸 채워주고 이렇게 세 배가 된다고. 아버지 나이가 지훈이 나이에.
이거예요?
어, 그렇지. 그래서 X값 얼마 나왔어? 네 살. 오케이. 어리네. 자, 그렇지. 는, 그렇지. 오케이. 자, 식정리. 시연이 했어?
네.
어, 자, 요거는 또 앞에랑 했던 거랑 조금 다르네. 지금 현재, 자, 현재. 그 다음에 이것도 표로 정리해볼까? 자, 십일 년 후. 자, 어머니. 어머니. 그 다음에 밑에는 민지. 자, 지금 요렇게 표를 좀 정리해볼게. 자, 현재 민지 나이를 구하라고 했어. 올해 민지의 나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현재 민지 나이 X겠지? 보기 편하게. 그럼 엄마 나이는 어떻게 돼?
이십구 플러스
이십구 살 차이가 난다 그랬어. 엄마가 스물아홉 살이 더 많아. 그치, 선영아? 자, 이십구 살 현재 나이 엄마가. 자, 십일 년 후는 어떻게 돼야 돼?
X 플러스 사십,
어, X 플러스 사십. 민지 나이는?
X 플러스 십일.
자, 십일. 자, 그러면 어머니 나이가 항상 더 많은 게, 더 많은 거에다 두 배를 하면 안 되겠지? 적은 거에다 두 배. 엄마 나이는 민지 나이보다 두 배 하고도 열 살이 더 많다 그랬으니까 플러스 십. 이렇게 식을 세우란 얘기야. 그러면 엄마가 누구야? 여기잖아. 어머니 나이 X 플러스 사십. 엄마 자리에다 X 플러스 사십 넣으면 되고, 민지 나이에다가 두 배를 해주면 되겠지. 두 배 하고 십. 계산했더니 요거 계산하니까 이제 분배하고 풀면 X 값은 얼마 나와야 돼? 오케이. 팔 년. 팔 년이 아니고 팔 세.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밑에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해보세요. 구백구십팔 번.
식정리 어디 볼까? 자, 처음에 첫 번째 조건 가에서 가에서 누구 나이를 알 수 있어. 누구 나이 알 수 있지? 그렇지. 형의 나이를 알 수 있어요. 자, 가라는 조건에서 형 나이의 두 배를 해서 사를 더하면 어머니 나이인 마흔네 살이 된다고 했어. 자, 그럼 거꾸로 요거 계산해서 소은이가 형의 나이를 한번 구해보세요. 형은 어떻게 되죠? 그렇지, 스무 살. 자, 이렇게 구했어. 형 나이가 이십 세야. 자, 밑에 주영이 나이는 형의 나이의 십분의 칠 배입니다. 그럼 어, 십분의 칠 배래. 형의 나이에. 근데 형이 몇 살이었어?
이십.
이십. 그러면 자, 여기서, 여기서는 주영이 나이는 형 나이의 십분의 칠 배니까 곱하기 정리해서 그럼 결국 얼마 나오지?
분의 칠.
형이 이십 살이라고 했으니까.
열네 살.
그렇지, 열네 살. 이거는 주영이 나이야. 자, 그럼 이십 년 후에 아버지 나이는, 지금 이거는 현재야, 현재. 이십 년 후에 아버지 나이를 모르니까 우리는 어떻게 할까?
X
현재 아버지 나이를 X라고 정리할게요. 현재 아버지 나이를 X. 자, 그럼 이십 년 후에 아버지 나이는 어떻게 될까? X 플러스 이십.
X 플러스
자, 이십 년 후에 아버지 나이. 그러면 주영이 나이의 두 배가 된다. 주영이도 이십 년 후에 나이 어떻게 되지? 주영이 나이 어딨어? 여기잖아. 주영이 이십 년 후에 어떻게 돼?
삼십사.
삼십사. 자, 근데 두 배가 된대.
육십팔.
요렇게. 이십 년 후에 아버지 나이는 주영이 나이, 주영이 나이는 그냥 열네 살로 생각하면 안 되고 이십 년 후니까 스무 살을 더 먹어야겠지. 주영이 나이는 열네 살이 아니고 서른네 살. 두 배 해서 X값 계산하시면 몇 살? 다 사십팔 세 아버지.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그럼 현재 사십팔 세. 오케이. 쉬십시오.
내 핸드폰 뭐
음.
핸드폰이.